하는 게. 그래서 써놔놨어 보일고.
분리를 그렇게 내쫓으면 될 거 아니야.
분리는 그거 그거 쓰잖아.
아, 뭐야.
이거 코인.
아, 그러네.
에이.
분리가 개사기였네.
자, 봅시다. 이거에서 어, 극대 극소의 합.
아니, 그걸로 돈을 벌면 되잖아.
아, 지엑스의 극대값, 극소값의 합.
병신인가?
아, 이거는 극대, 이게 최대 최소잖아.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극대 더하기 극소. 얘를 구해달라.
Yes.
오케이. 그러면 일단 뭐부터?
오, 색깔 진짜 예뻐.
음,
그 색깔 좋아하는구나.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입을 옷 두 개밖에 없어.
음,
<laughs> 아니, 나 세 개밖에 없어, 옷에.
지엑스입니다.
네.
일단 에프엑스를 알아야 대입을 해갖고 식이 써지겠지.
아, 네.
네.
아, 그거 그거 둘이
음.
어, 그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그거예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위아래를 똑같이 만들어줘서 영이
그 밑, 밑, 밑이랑 똑같이 하면 영이 되니까.
음.
나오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
그러니까 그 뭐부터 시작하면 됩니까?
예, 영을 만들어주는 거.
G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그래. 일단 그거 써놓읍시다. <clears throat> G 얼마는? 마이너스 일은 얼마다? 영이다. 그치? 둘이 똑같으면 윗끝 아래끝 똑같으면 영이죠?
이거랑 또 그 미분하는 거 있지 않나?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미분하는 거예요. 미분하면 저거 그냥 에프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 마이너스 에프 일. 네.
그럴까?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건 좀 이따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일단 이거 보고 뭐부터 하고 싶은 게 딱 이거부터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나?
아, 에프 영이랑 에프 사가 그 값이네.
집어넣는 거 x 플러스 일을 집어넣고 일을 집어넣고 적분을 해서
아, <clears throat> 아니 에프엑스가 뭔지 안 궁금하니? 니네는?
어, 영과 사를 지나는 이차 함수고요.
그러니까
<laughs>
x 마이너스 x, 아, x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사.
아, 네.
일단 이거부터 쓰고 시작할 것 같은데?
아, 네네, 맞아요.
음.
여기 여기 지나잖아.
네.
아, 그림을 왜 줬는지 생각을 안 해서.
네.
갑자기? 뭐 웃긴 거야?
아니 아니 아니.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도 됩니까?
네. 아, 너희 너가 좀
그 갑자기?
넣으면
나도 아무 말 안 해야겠다 이제.
아야.
너네처럼.
x 플러스 이에 여기는 에이엑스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의 dx 이렇게 되니?
에이.
네. 어, 네.
얘 왜 웃는 거지 갑자기 나?
아니, 나는 맞아.
무섭네. 욕망의 야망인 줄 알았어.
<clears throat> 됐어?
네.
그래서 우리 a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a값
어느 가라 말이야.
둘, 어디 보자.
마이너스 일 넣어요.
어? 준 게 또 있구나. 이게 사라고 났구나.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사예요, 근데.
이거 사네. 그럼 그냥 바로 a값 구할 수 있네.
네.
이 넣으면 사 나온다.
어, 이 넣으면 사 나올 거니까 이 넣으면
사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에는 사니까 a는 마이너스 일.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어, 왜 이렇게 빨라?
몰라.
헐.
누가 했냐?
너가 있잖아.
고경남 마이너스 일?
고마워.
오케이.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것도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이거는 a 지워버리고 이렇게 되니? 이렇게?
네.
거의 다 구했구나.
어, 그럼 거의 다 구했지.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뭔지 알았잖아, 이제.
네.
저, 저거 이제 한 정적분 하면 척.
음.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정적분의 계산.
아, 하기 싫다. <laughs> 진짜.
삼분의 일. 아,
그럼 얘는 일단 써볼까?
적분은 보고만 했으면 안 돼요.
마삼일, 음, 마삼 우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삼분의 일의 x의
제곱.
세제곱
세제곱에
계산을 안 하는 수학은 없나요?
플러스 이엑스 제곱
이엑스 제곱.
계산을 안 하는 수학.
어디서부터?
x 플러스 이 일.
여기까지. <clears throat> 그럼 얘는 넣으면, 아, 너무 귀찮다.
어우, 너무 귀찮은데?
그래서 마, 선생님
일단 넣고
x 세제곱 플러스.
마법을 부려주세요.
세제곱을 함, 알았어.
선생님 마법.
마법을 부려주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세제곱 x 세제곱
이거 너무 역겨우니까 그냥 답 써놔야겠다. 원래 안 써놓는데.
아, 그래? 안 써놓은데.
플러스 사엑스
나도 안 써봤어.
자랑이다.
그 다음에 플러스
어렵다 싶으면 십도 써놓.
다시 한번 풀어보려고.
삼분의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랑이다.
와, 마법.
<clears throat> 됐나요?
네.
헐.
매직.
그럼 우리 이제 얘에 뭘 구해달라 그랬지? 극대극소 구해달라 그랬니?
네.
헐.
다시 미분해야 되네.
그럼 다시 이거, 이게 지금 에프엑스가 얘인 거지?
아, 다시 미분할 필요 없지.
아, 지엑스가?
지엑스가 개인 거 아니야?
영에다가 넣어놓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어?
아이, 미분 다시 할 필요가 없네요.
정신 차려!
그래?
왜?
헷갈렸어. 영과 사니까 영에서랑 사에서랑 각각 가지니까.
그래?
너 혼자 다른 외계 세상에서 놀다 왔지?
응. 난,
지엑스는 그냥 에프엑스가 아니야.
난 잘 모르겠는데.
아,
<laughs>
G prime x는
거식에다가 넣는
y죠. 그럼 어떻게 돼?
아, 잘못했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로 묶으면 되니?
아, 다르네.
마이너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
아, 착각했네, 착각했네.
<clears throat> 그치? 그럼 이제 어디랑 어디?
그럼 마이너스 이를 누가 넣어요?
마이너스 이랑 얼마에서?
이를 넣어요.
이에서 극대극소 나오겠죠? 뭐가 뭔지는?
계산할 사람.
영이랑 사.
여기다 넣, 넣읍시다.
삼분의 마이너스 팔
<laughs> 귀찮다.
와, 분수가 나온다고?
마이너스
너무 짜증나.
아니야, 이 넣으면 문서 사라져요.
그래? 그래갖고 G 얼마는? 이는? 얘다 이 넣었어.
이 이를 넣으면
아니 어디야? 아 얘도
네.
마이너스 삼분의 팔.
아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팔.
오가 아니지, 구.
팔 더하기 구 구 구
왜? 아니
구
구.
구, 구.
나오니?
아, 아, 삼.
구. 그 다음에 G 얼마는?
내 암산을 싫어해.
마이너스 이니?
네.
네.
어, 마이너스 이는
개, 잠깐.
여기다 마이너스 넣었으니까 플러스로 변하니?
네, 플러스 삼분의 팔.
네.
얘랑 얘랑 더하면 되니까.
사.
삼분의 구.
아 삼분의 십구예요. 안 할래요.
아, <laughs> 진짜 나 암산 개
아.
어, 삼분의
못해.
삼분의 십구
마이너스
십구.
마이너스 팔 그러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나오니까 이십사에서 십구 빼면 되니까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사 플러스 삼분의 십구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오.
그러면 이게 극대, 이게 극소.
네.
현우의 특징은 경쟁을 할 때 잘해줘.
됐어요? 뭐 하라 그랬지? 둘이 더하라 그랬나? 어, 얘 더하기 얘 하면 되죠?
삼분의 이십이.
오케이. 그럼 둘이 합은 삼분의 얼마다?
오 대박인걸?
야, 틀릴 것 같은데?
이십이. 됐어요?
맞췄어.
맞았어.
어, 다행이다.
까베.
어, 다행이다.
<clears throat> 다음 육팔오.
나 자신감이 없어서.
자신감을 가지라고.
어, 너도 자신감 갖고, 그래, 자신감 갖고 너도 뭐, 어?
암산은 자신감이야.
야쏘 딱 들고 픽해서 가면 돼.
그러면서 영일점
와.
<clears throat> 어.
박아놓고 아, 네가 먼저 그랬잖아 한번 해주면은 이제
어, 네가 꼴픽인데 그냥 픽 받고 그냥 가.
어 이제 초딩스를 믿는 거지 유민이.
그렇지.
현우 때문에 내 멘탈 깨지는 거야.
어, 자신감이지.
그래.
가는 거야.
개쏘는 했어.
진짜 유민이가 영길 십 패스 할 때 유민이가 채팅 제일 많이 쳐요.
<laughs> 아, 진짜?
네.
<laughs>
아니 크크 이러면서
나는 근데
자, 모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골라라.
이걸 막
유민이 게임할 때 인성 터졌어.
진짜.
자, 기역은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게임에서
어 맞아.
이때
어 맞아.
솔랭에서
에프엑스 디엑스
근데 유민이 맵 보여.
에프엑스 디엑스는
삼, 삼의 세,
뭐 모르다.
네.
세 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세제곱에
유민이 맵 보여.
에프엑스
유민이 나랑 잘해.
디엑스.
어, 얘는 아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건 인정.
아 내가 좀 몰라.
맞나요?
아니요?
이거 맞겠니? 틀리겠니?
틀려요.
그래.
뭐 당연히 틀리지 않겠냐?
예, 그렇죠.
그치? 영부터 삼까지랑 영부터 일까지의 세 배랑 같겠어?
말도죠.
아니, 미친, 말도 안 되는 거지. 그치?
예.
<clears throat> 그 다음 니은은요?
네.
저거 초등학생이 봐도 만든다.
그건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있던데 막 오 분 만에 초등학생한테 적분 가르치기. 아 진짜 가르쳐?
그 이해해?
그것까지는 확인을, 음.
그건 몰라.
<laughs>
가르치는 건 가능할걸?
가르치는 거는 가능하지.
이해를 못할 뿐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 문제를 응용을 못 하겠지.
그치?
개념만 알고.
그 막 유치원생인가 막 내복 입고 갑자기 막 공식 정리하는 애 있던데.
어, 걔, 걔 있어.
아,
유, 유 뭔데? 이름, 걔.
그 무슨 영 영재 발굴단에서 나온 그런
괜찮아.
<laughs> 참.
애인가?
모르겠어. 아무튼 걔 있어. <clears throat>
되게 공부 잘하는데. <laughs>
자, 그 다음 얘는요. 그럼 얘는 어때?
아, 또 체육 선생님 또 저래. 아.
자, 보면,
이거는
이거, 이거 이 일이니까 어떻게 되는지 알죠? 둘이, 둘이 모아놓고
네, 바꿔요.
바꿔요.
바꾸고 얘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치? 그럼 얘는 우리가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서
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아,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어디서부터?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어, 영에서부터 일까지네.
dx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네.
영부터 이까지 해서 일부터 이까지를 뺐어.
정답, 정답.
그치? 그럼 영부터 일까지인 거 맞니?
네.
그치? 그럼 얘랑 어때?
정답.
같아요.
정답, 정답.
같나요?
네.
오케이. 그럼 얘는 맞겠다.
넌 꼴찌아니.
다음 디귿은 <clears throat> 디귿은 integral 영부터
디귿, 디귿.
어, 어,
어디까지? 일까지. 얘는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어, 맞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제곱의 디엑스는
이건 반례를 들어보면 돼.
오케이,
얘는 전체 제곱이네. 전체 제곱의 integral
오케이.
아,
어디서부터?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dx?
체육 선생님 해봐요,
뭐라고?
에프엑스의 디엑스의 전체 제곱.
체육학교 안 그랬는데 개명.
자, 얘는 어때? 이제 이거죠.
어, 쟤는 그 이게 방식이 달라가지고
어. <clears throat>
니은
쟤는 그 에프엑스에다 제곱을 하고 적분하는 거잖아요. 쟤는 적분하고 곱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얘는 에프엑스라는 식에다가 뭐해서 제곱을 한 다음에 걔를 영부터 어디까지?
네,
일까지 보겠다. 이 말이고.
맞네.
이거는
얘는 원래 식에서 영부터 일까지를 정적분 하시고, 그치?
보고 제곱을 하는
부정적분 하시고, <clears throat> 그걸 제곱해봐.
그리고 제곱이구나.
이런 거지.
다르죠.
그럼 다르지.
다릅니까?
아, 그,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어디 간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틀릴 것
이게
이럴 때는
같아.
만약에
그냥, 그렇지, 반례 하나만 들면 되죠. 이런 거는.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겠는데?
달려봅시다.
싶은 애들이.
에프엑스가 만약에
어.
저걸 제곱하면
y는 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직선으로 들어가면
어.
음.
바이바이.
직선으로 들어가
에프엑스인데 x에 관한 식인데.
그러니까 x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 y는 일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상식적으로는,
에프엑스가 일이면 만약에
x에 관한 식이라니까.
아, 아 x가 무슨 x가 그러면
어.
사람 사람들.
상식적으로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럼 뭐 쉬운 거 아무거나 갖다, 뭐 y는 이엑스 뭐 이런 거 갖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에프엑스 제곱이면
x 제곱.
음.
아!
값도 두 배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그
아,
맞아요.
양수만
맞네
이거 맞아요.
나오면 돼.
맞네. 영부터 일까지.
아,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영부터 일까지니까 무조건 맞지 않아?
맞아요?
네, 맞아요. 난 확신해.
정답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다 씹혔어.
말해요, 말해요.
노남이가
답은 기역 디귿이에요. 아, 니, 니은 디귿.
아,
노남이가 <laughs> 뭘 뭐라
아, 아니지. 디귿 틀렸구나. 니은이네.
<clears throat> 어?
어?
아, 맞다 했지. 아, 근데 터지겠네.
무슨, 무슨 한 말 하려고 했는데 말해봐.
아, 그냥 이거
다음 넘어가 다음.
아우.
나, 나는 맞다 생각하는.
경남아, 힘내.
아니 아니.
야, 에프엑스를 그냥 이엑스라고 잡아보자.
아, 이엑스면은 제가 해봤거든요, 방금.
네.
어, 이엑스 제곱하면 어떻게 돼? 사엑스 제곱이니?
일이, 어, 네, 사엑스 제곱이요.
그래, 내 말이 저거였어.
그럼 여기는 사엑스의 제곱에 이거의 디엑스인가?
이 개자식들아.
그렇지? 그럼 얘 어떻게 되니?
삼분의
예, 아예.
그럼 얘만 먼저 구해볼까? 그럼 얘는 카이죠?
네, 삼분의 사 x
삼분의 사. 아, 틀렸네.
아, 나는 그래프로 풀었는데.
세제곱.
계산 실수했다, 나.
삼분의
사 x
나도.
사엑스?
나 일로 돼버렸어.
세제곱하고
세제곱 영에서 일까지.
네.
이거니?
일, 영.
그럼 일 넣으면
영.
삼분의 사.
일면 삼분의 사.
그거니? 자, 얘도 가보자. 그럼 <laughs> 얘는 그냥 얼마야?
아, 나 틀렸다. 니은이야.
이엑스니?
네.
네.
그치?
일 대 영.
그럼 얘는 integral
어, 계산 실수했어.
아, 사- 아, 계산 실수했다.
이.
요건가요?
네.
나 앞쪽이 일이 됐어.
나, 나도 저번에 계산 실수했어.
이거지? 그럼 얘 얼마야?
네, 맞아요. 아,
이래요.
아니, 왼쪽 게 무조건 크지 않아요?
일이니? 그걸 뭐 했어?
대박.
제곱한 거니?
아니, 왼, 왼쪽이랑 오른쪽이 같을 수도 있는데 왼쪽이 무조건 커요.
음.
둘 중 하나만 크면.
이렇게 되니까
네.
맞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계속.
갑자기 옆에서 아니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봐 막 이렇게.
와.
아, 그래서 들으면
아니, 유민이는 그래도 생각을 하거든? 경남이가 말하려 했다고? 근데 현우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 너 말한 거 알아.
응, 내가 말해?
나 말하려고 했잖아.
봐봐, 또 찡찡대는 거 봐. 와.
어, 그래?
근데 진짜 경남 아까 진짜 경남이 멘탈 터진 게 보였어.
아, 미안해.
뭘 미안해. 야, 원래 또 그럴 거면서.
야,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 경남이 빡치면 살짝 아무 말 없어 지금.
지금
살짝 그 그 상태야.
그 포켓몬 포켓몬 스킬.
살짝 살짝 분노 정도? 아니
커본 적이 있어. 침묵이잖아.
아니 도망칠 수 없게 된 거야 지금.
도망칠 수 없어.
아, 원래 침묵도 있던데 포켓몬.
에?
나 친구.
기술 하나 못 쓰게 해.
아, 그 봉인.
아,
아, 그건 하나만 쓰게 하는 거야.
자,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얘가 마이너스 사엑스
그래서 못 도망가 이제.
플러스 a, 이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요 얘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거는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엑스.
이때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그래 에프엑스 디엑스가 얼마일 때 b일 때, 이때 a 더하기 b가 얼마인지 좀 구해주세요.
마이너스 일부터인데요.
이게 문제네요. <clears throat>
그냥 그냥 일까지 나눠서 하면 되잖아.
그렇죠. 나눠서 하면 되죠. 그냥 그치? 나눠서 하면 되지. 어려운 건 아니죠. 어차피 이거 그리고 또 처음에 무슨 함수라 그랬으니까.
아야.
네,
정답이야.
어.
연속함수는 영어로 뭘까요?
연속함수라 그랬으니까 <clears throat> 뭐 넣으면 성립해야 돼.
네?
뭐 넣었을 때 성립해야 돼.
예.
일 넣었을 때
네, 아 맞아.
네.
같은 값 나와야 되는 거 맞지?
아, A를 구해버려요.
그치? 연속함수니까. 그럼 일 집어넣으면 되니?
그러면 A
네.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고?
일,
일.
아, A는 오!
그럼 여기다 일 넣어도 영 나와야 되니까 오케이. A는 얼마?
오, 네, 네,
A는 오? 그럼 이게 오라는 거 알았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잖아.
네, 오,
그치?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인데 일을 기준으로 볼 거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몇 까지는?
일까지,
일까지, 그치? 그러면 얘는 다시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삼 엑스 제곱, 네,
일까지는 누구 쓰면 돼? 요거 쓰면 됩니까? 이거 쓰면 되는 거 맞지?
네.
자, 그럼 여기서
네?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X 세제곱 마 네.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이거에 dx 이렇게 하면 되니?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하기 누구 하면 돼? 몇부터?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dx
일부터 삼까지니? 마이너스 사 엑스에 플러스 얼마? 오.
dx 아니에요.
여기에 dx 이렇게 하면 됩니까?
그게 뭐야? 몰라. 어디서 들어봤는데?
됐어요?
네.
미안.
그러면
음.
뭐,
그러면 하면 되죠.
네,
하면 되는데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x 제곱.
음. 자, 이런 거 보면 얘네가 생각 얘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일,
저는 생각이 없어요.
영.
그치? 근데 이게 제곱이고 얘는 일 제곱이지?
<laughs> 아, 이거 두 배 돼요. 두 배 돼요.
뒤에 거 없어져요.
그렇지.
구라예요. 와, 야, 현우 천재인데?
이거 원래 다 따로따로 쪼갤 수 있는 거 알지?
뒤에 게 없어지고 앞에 두 배, 앞에 두 배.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삼 엑스의 제곱 따로, 그리고 얘 따로.
아, 그러니까 짝수 홀수
맞니? 응. 근데 얘는 기함수니까 어떻게 된다?
나도
사라져.
사라지는 거지. 됐니?
네.
이해됐음?
문자처럼.
그럼 우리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볼 필요 없죠. 이제 이게 무슨 함수니까?
우.
원,
우함수니까. 우함수는 좌우 대칭이니까 영부터 어디까지만 구해?
네, 일까지,
영부터 일에 두 배.
일까지만 구해서 몇 배 하면 돼? 두 배 하면 되는 거지?
아, 이게 그 성질이구나.
그러니까 얘는 그런 성질 이용하는 게 낫죠?
더러운 성질.
<laughs> 더러운 성질이야. 자, 그럼 얘는 얼마에?
그게 육이잖아요.
x 세제곱,
x의 몇 제곱? 세제곱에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이거니?
유민은 내가 죽는 걸 기대해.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얘는 뭐 할, 할 거 없네.
걔는 내 장례식장 와서 웃겠지.
자, 얘는 그러면 얼마?
그건 아니야.
마이너스
이 엑스
맞아.
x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오
오엑스.
플러스 오 엑스. 이거에 일부터 삼까지. 됐나요?
어?
네.
아니요.
얘는 그럼 얘는 얼마고?
못 들었어.
이.
이니. 그 다음에 얘는 더하기 삼 넣으면, 삼 넣으면 마이너스 얼마에?
이게 모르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에서 아 이해를 못.
십팔에 마이너스 플러스 십오? 이거에다가 빼기 일 넣으면
아, 맞구나.
영인데요?
어?
아니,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이거니?
네.
얘 마이너스 삼이고 삼인데 마이너스 삼이니?
네. 삼이네. 네.
네?
그럼.
네.
그러면
답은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사일 거야.
이요.
플러스 이다.
어, 그렇네.
사죠.
마이너스 사요.
응.
마이너스 사.
네, 마이너스.
구라였어.
됐니?
네.
이게 b라는 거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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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가 b니까 b가 마이너스 사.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일이네.
<laughs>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제가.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 뭔 느낌인지 알겠어.
다 구했다! 라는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다 구했나? 라고 해야 돼.
<laughs> 다 구했나?
육백구십구 번.
Structurally.
자, 육백구십오
배고파.
번. 어, 보자. X에 대한 방정식. 이 X에 대한 방정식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X까지 절대값 티 마이너스 일에
X까지 절대값 티원 디티.
티원?
dt
T 마이너스.
티원?
어, 티원는
티원?
티원 캐리야.
<laughs> X의
캐리어를 잘해.
잘하지.
양수인 실근이 얘의
나, 나왔는데.
개꿀.
다른 친구는
케리아는 일단 서폿인데 피지컬이 좋아. 그래서 대회인데 파이크를 해. 진짜야! 했어!
맞아.
어,
그, 그 뉴스, 뉴스에서 올라온 선수 아니야?
럭스도 하잖아.
그냥 때?
그래?
아닌가? 모르겠다.
<clears throat>
끌어올려줬어 선수가
아, 빨리, 빨리, 빨리.
나무위키가 하는 말이라 맞아.
그래서 M 세제곱 플러스 N 세제곱.
몰라.
오케이, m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어려워 보여요.
n세제곱 이거죠.
네.
Yes.
어렵지 않나요?
그러면 일단 우리는 이거 어떻게 절대값 나왔으니까 나눠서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러면 t가 얼마인 기준으로?
일, 일.
티 일 기준으로 보면 되니?
네.
일작 일큰.
그쵸? 티 일 기준으로 보면 되겠네.
<laughs>
너도 호진이처럼
<clears throat> 어차피 이거 대입하면
호진이는 뭔데?
어? 무슨 말이든 다 줄여.
대입하면 나눠질 거 아니야.
나치가 너무 웃겨. 나 말고 나.
<clears throat> 대입하면 나눠질 거니까 나눠서 보면 되지 않을까?
예.
음, 나눠서 보면 되겠지.
미분하면 일이에요.
<clears throat> 나눠서 보면 되겠죠.
어?
이제 실근, 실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 그냥 해야 되네.
쓰면 돼요.
아, 보자. 일단 우리 에프티, 이거 에프티라고 하자, 얘를.
네, 이거.
티알.
오, 잘 줄였구만.
어, 여기를 에프티라고 하면 에프티는 나눠지죠. 어떻게 나눠집니까?
아, 네가 해 두 번 했던 드립이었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마이너스
모방은 창조의 출발이다.
그냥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근데 마이너스 t에 플러스 일로 나올 수도 있나요?
뭐라고?
중국.
네.
아, 그러네.
t가 일보다 어떨 때? 클 때?
일보다 클 때, 일보다 작을 때.
예, t가 일보다 작을 때. 등호는 어디다 넣어줄까?
같다 안 나와요? 등호 아무데나.
어, 아무데나, 아무데나 넣어.
아, 거점이 좀 더 편해.
됐어? <clears throat> 됐습니까?
네.
아우 씨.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제 가볼까요?
어딜요?
어, 아직 집에 갈 때는 안 됐고.
네.
어. <clears throat>
칠판 속으로.
가자.
뭐야, 엄청 많이 했는데 십 분이야.
어, 엄청 많이 안 하지 않았냐, 우리?
아니, 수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현우한테 말 씹히고. <laughs> 아, 그건 맞지.
그 늘 있는 일 아니야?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얘, 여기 x 있죠?
네.
이거
짜증나네.
이 x가 들어가면서 이제 얘네가 x가 될 거 아니야. 그럼 x 값의 범위로 나눠야 될 것 같은데 x가 만약에 영보다는 어떻고?
네. 그럼 그냥
크고. 왜냐면 양수인 실근이라 했으니까 어, 일보다는 어떨 때?
와, 머리 아파진다.
현우한테 한 대 맞아.
작아요.
작을 때 이렇게 볼 수 있을까?
네.
영과 일 사이?
네.
영과 일 사이면 둘 중에 어떤 거 써야 돼?
아래 거.
아래 거 쓰면 되니?
아이고야.
그러면 얘는 integral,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오,
x까지인데 이때 뭐 쓰면 돼?
x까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그냥 바로 써도 괜찮니?
마이너스 t 플러스 아 x 플러스 일.
네.
네.
그냥 이렇게 해놓고 dx 하면 되잖아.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고 이제 가자고. 그럼 얘는
이분의 일 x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제곱에 플러스 x 이렇게 되죠. 여기 x 영 이렇게 x 넣으면 되죠.
x랑
그냥 넣은 거니까 이거 그냥 그대로 나오니?
네. 네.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에 플러스 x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누구?
X.
는 x래. 그러니까 네가 x야.
뭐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얼마에? 이분의 일 x의 제곱인데 이게 얼마 빵 나온다는 얘기니?
네.
맞아요?
헐.
X는 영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이건 저거 아니네. 저 식은 안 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거는 만족해야 안 해?
안 해요.
벌레 컷.
안 하죠.
벌레 컷.
X가 일보다 클 때.
그러면 두 번째는 x가 어떨 때?
비읍, 리을, 키.
일보다 큰 쪽에서 보면 될까요?
반대로 선택을 할까?
네.
그렇지?
네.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integral 영부터 어디까지? x까지 t 마이너스 일이었나? t 마이너스 일에 dt 뭐 이렇게 된 거니?
네. 네.
피마오.
그럼 얘는 어떻게 되고?
비싸.
얼마에?
인정.
희망.
이분의 일 t제곱 이렇게 되니?
뭐가?
P 마이너스 일.
그 다음 플러스 얼마? 아, 마이너스 t?
몇 경만 하잖아.
영부터 어디까지? x까지니? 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는 x다.
일, 일, x제곱 마이너스 x
그러면 이분의 일 x제곱은 이엑스니까 x제곱은 사엑스니까 x는 사.
이게 x다. 이렇게 나오는 거니? 넘겨버리면 이분의 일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그,
는 빵이죠?
x제곱 마이너스
이거 빼버리자.
안 돼!
그럼 얘는 얼마로?
이로
x로 이분의 일 x로 이엑스로
그래, x로 묶어. 그래, 이분의 일 x로 묶어. 이분의 일 x로 묶으면 여기는 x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니?
x 마이너스 사. x는 영 또는 사.
는 빵? 그러니까 x는 몇 또는?
영 또는 사.
영 또는 사인데 당연히 누구겠어?
사.
사겠죠.
사겠지. 그러니까 x는 얼마다?
아, 짜증나.
사일 때인 거지.
근데 아직 안 끝났다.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돼?
멤버.
근 구해야 되는 거니?
아니지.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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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햄버거 그거.
근을 구해주시면 됩니까? <clears throat>
버거킹.
사 달러.
아, 버거킹 맞다.
후후후후후후.
사 달러 근데 비싼 건데.
사천.
그, 그 당시 지금도
사천
버거 한 개잖아. 상품이잖아.
음.
사 달러.
버거킹은 해자 아니야?
아, 그래? 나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
사천오백 원.
아, 아, 이렇게 풀면 안 되네, 얘는.
펑.
잠시 재정비.
왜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이거 펑이야, 지금.
펑이라고요?
어.
리셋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봐봐. 얘 영부터 시작이지.
잠시
네.
리메이크.
영부터 x까지인데 x가 일보다 크다 그랬잖아.
네.
다시 재정비의 시간.
영부터 시작이라서 영부터 일까지 범위 내에서는 이식 썼어야 돼.
아, 여기 들어가. 괜찮은데.
네, 썼잖아요.
언제? 얘 영부터 x까지라니까?
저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봐봐. 영부터 일까지는 무조건 이, 여기는 요식 써야 된다고.
네.
요식. 근데 얘는
이거
아, 저기도 이거.
일보다 크다잖아.
네.
그럼 얘는 영부터 일 넘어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영, 예를 들어 뭐 영부터 사까지 뭐 이런 거잖아.
네. 같이 써야 되, 같이 써야 되는 거네.
그치? 그럼 영부터 사까지라는 거는 영부터 일까지는 요식 쓰고 일부터 사까지는 요거 쓰고 하라는 얘기인 거지.
아, 둘, 둘이 같이 돌려야 되네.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이렇게 갔으면 안 된다는 거지. 나눠서 갔어야 된다는 거지.
돌리고 돌리고.
아이고. 그럼 얘는 다시 나눠서 풀어야 된다고?
네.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는 누구 써야 되고 요놈 갖다 와야지.
아, integral 두
아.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개에서요?
어.
x제곱에 플러스 누군데? x인데 여기에는 누구부터?
하나 그냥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일까지.
네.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부터 x까지.
일부터 x.
그치? 여기는 일부터 누구까지? x까지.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는 누구였어? 이분의 일, 뭐 x제곱에 그 다음 마이너스 x 이거였니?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이거 가야죠. 그럼 뭐 나오냐?
가버려. 마법. 어디 보자.
여기 일 넣으면
야, 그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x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 아니 이분의 이분의 일 플러스
아, 두 배 되는 건가? 아, 없어지잖아요.
사라지니?
네. 그리고 x만 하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x만.
아
그냥 플러스 x 아니야?
그럼 누구 나와? 여기 x고
네, 플러스 x.
왼쪽은 이분의 일이에요.
왼쪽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값이.
아.
아니, 근데 그거 없어지잖아요.
정리하면 뭐 나오냐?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x에 관한 식 나오지 않을까요?
이분의 일 x제곱
네, 마이너스 x 하고 일을 넣어 하는
마이너스 x. 그게 x인 거 아니에요?
이분의 일 x제곱 그냥 내 쓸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여기까지 나오네.
네.
오케이?
그랬어요.
네.
여기까지 나옵니다. 정리하면 그 얘가 얘가 누구다?
네, 맞아요.
대박.
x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식이 이게 이게 맞는 거지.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이항시켜 놓고 어 이거 이항시키면 결국 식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x제곱에 그 다음에 넘겼으니까 마이너 이엑스 되니?
아, 그럼 x를 넘- 넘겨요. 그럼 이를 곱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플러스
는 영.
일.
일은 영 이렇게 되지. 그냥 이 곱하면 되지.
네.
이 곱하면 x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영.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
플러스 이는 영인데 양수인 실근을 이렇게 놨네?
네.
그치? 그럼 실근 구해야 되니까 근의 공식 가야 되네 뭐.
네.
아, 나 지금 이해했다.
인수분해 안 되잖아. 어?
사분의 D.
어제 제가 아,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아, 그렇어.
네.
이거
그럼 x는 누구분의?
사 마이너스 이예요.
어?
근데 진짜 말하고 싶은데.
아니구나, 그래고 아니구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하면 되니까 이
판별식이 아니라.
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이니?
네, 루트 b prime 제곱 이제 한 마이너스 c.
네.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러면,
근데 여기 플러스라고 했나요?
네.
어차피 상관없지만 어차피 이니까 얘는 일이네.
N은 일이고 A는 일. 네.
그쵸? 근데 이 세제곱하면 얼마고?
팔,
팔,
팔.
팔이니 그럼 팔 더하기 얼마?
일.
일, 구.
일 이렇게 진행돼. 답은 얼마다? 구다.
답이 있어요.
됐어요?
아, 답이 있어요가 아니라.
답, 답을 쓰는 거예요.
네.
<laughs> 됐죠?
네.
구, 구.